계단 조심. 배고프지?
우와.
당 충전 됐어?
응.
세 번 남은 거잖아, 그치?
응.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
어, 화요일이잖아.
왜?
출근, 출근해야지. 우리 지금, 우리도 원래 이 시간이면 출근할 시간. 큰일 났네?
왜?
이쪽을 가야 되는데
막혔어? 공사 때문에?
그냥 시간대 반쪽 한번 가볼까? 그냥 여기가 출근이야.
오빠가 해.
어, 저쪽이다.
이런. <laughs>
아, 창피해. 죄송합니다. 이상하게
괜찮아.
오른쪽. 범이야. 일로 와. 먹어봐. 어때?
음, 음, 맛있어.
여기가 제일 나았어?
어, 진짜. 어제 그 소금 덩어리 피자 그 막 비교도 안 돼.
스테이크 입도 안 됐잖아.
어?
스테이크는 입도 안 됐잖아.
어, 냄새 났어요.
아, 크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우와,
멋있어, 안 멋있어?
멋있어.
살짝 앞으로 가봐. 오른쪽으로.
그지? 어, 그래도 사람 많다.
그니까. 오, 여기 어디라고요?
오길 잘했다. 개선문이요.
네. 여기가 이제 샹젤리제 거리야, 효진아.
아, 어, 약간 그 우리 도쿄 갔을 때 거기 어디지?
어어어. 그, 어, 맞아.
하라주쿠 있는데 뒤쪽이었나? 우와. 여긴 거리가 넓다.
여기는 조금 넓다, 그치?
명품 거리라 그런가 봐.
바로 왼쪽에 가르띠, 이제 가르띠에.
와.
지금 사람 없어. 우산, 우산 치워. 어, 들고 있어, 그렇게. 들고 있어.
어?
우산을 들고 있어. 어, 내가 보려 했는데. 뺏겼어.
살짝 이슬비 오긴 하는데, 오빠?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세지?
아 oui, mais Louis, c'est oui, c'est c'est notre mascotte.
다 샀어? 더 사야 돼?
조금 더 살 거야.
그냥 엑스라지로?
응. 이거 경량 패딩 말고 이걸로.
그게 낫겠지?
그래?
여기 앞이야. 여기 있잖아. 다, 여기 있잖아. 다래. 저 동네네? 다래 어딨지? 가, 쭉 가. 간판에 못 봤어, 그치?
어. 아니, 근데 안 보이는 색깔이긴 해.
그니까.
이 포장도, 어, 포장도 되나 봐.
괜찮지? 음.
물 그냥 주신다고 했어.
응. 먹어봐.
응.
와, 제육볶음 먹어봐.
미쳤어?
먹어봐. 먹어봐.
주스 하나 사가? 말아?
에이, 두 가지. 아, 오늘은 아예 그냥 투어를 안 열어 있는 것 같아.
응.
아, 내가 이거 등본을 가지고 갈게.
Sollst deinen Arm und da drauf zeigen auf deinen Spieler.
<laughs> 귀여워.
사람 봐.
엄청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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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많아?
응.
어우.
아, 비둘기들이 나 깨나라.
사람 엄청 많아, 그치?
그니까.
우리 방금 전까지 어디 있었지?
어? 어, 이거 공사하는 그거 없어졌네?
왜? 어? 그러네? 사람 봐봐. 와.
응. 여기가 야, 여기 잘 보이니까 다들 여기로 몰리나 봐.
어. 그러네. 우리 근데 방금 전까지 어디 있었죠?
거기요.
지금 불이 많이 들어온 건가? 어, 되게 많이 들어오네. 사람 진짜 많아.
다시 오빠 옷으로 가려줘.
몸으로?
나온다.
몸으로 이렇게 가려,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이렇게 가려야 돼, 이렇게. 그치?
응. 와, 사람 진짜 많아. 우와!
반짝인다.
오, 바로 찍혔어.
오, 오, 오.
오!
반짝인다.
이쁘다.